안녕하세요, 해피써킷입니다. 네, 에스씨씨 카본 코보카드 케이스 브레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까지 핫했는데 지금도 핫한가요? <laughs> 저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네, 케이스입니다. 빨리 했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모집하려다가 보니까 잘 안되고 제가 깔려다 보니까 좀 망설여지고 해서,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각 잡고 촬영할 기회가 요즘 잘 안 납니다. 네, 제 그 절친인 제이디님도 어, 좋은 곳으로 떠나시고 혼자 이렇게 외롭게 <laughs> 브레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영상 끝에 구독자 이천 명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야, 어우, 케이스 짜잔. 원래 이 케이스를 탁 뽑아 없는 그 퍼포먼스가 있어야 되는데, 맞죠? 없는 퍼포먼스는 한번 해볼까요? 해보자. 어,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아, 하지 않는 걸로. <laughs> 네. 그냥 일단 먼저 어, 케이스 브레이크인데 한 번에 다 까지는 못하고 제가 나눠서, 네, 컨텐츠 배분해가지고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요거 한번 까볼까요? 네, 케이스 내리고 케이스에 온오토가 어, 두 장 정도 나온다고 들었어요. 자, 이제 한번 앵글을 살짝 조정하고 슝슝슝슝슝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카드쉘님은 또 이렇게 놔둬줘야지. 보, 보시진 않더라고요, 영상을. <laughs> 제 영상을 보시진 않는데 가끔씩 뭐라 하시더라고요, 카드쉘님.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온오토가 나오면서 핫한 시리즈죠. 근데 이미 마스터피스 마피 온오토는 뽑혔고, 그래도 <laughs> 그래도 좋은 카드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남배가 여배보다 아주 상대적으로 좀 많이 인기가 좀 그렇다 보니까 남배 걸리면 또 약간 거시기한 <laughs> 그런 박스입니다. 네. 어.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도 되나요? 손도 되네. 아, 그래도 가위 써야 되겠다. 이게 막 모서리에서 손으로 하다가 이거 당하겠는데요? 와, 김주아 선수, 김주아, 황동일, 황동일 선수, 오케이저축은행이죠. 윤서영 선수, 유광원 세터네요. 세터 유광원 선수. 네. 유광우, 유광우. 어, 죄송합니다. 제가 배구 보던 시절에도 있던 선수인데, 네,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사장님들 이거 여러 팩 잡아가지고 막 털어버리던데.
아, 네, 팩이 많이 들었네요. 음, 좀 두꺼운 게 여기 저지 카드가 있는 걸 텐데. 네. 여러 팩씩 잡고 털다가 제가 <laughs> 카드 자른 적이 좀 몇 번 있어가지고 한 팩씩 하다가도 자르더라고요. 네, 카드샵 사장님들 존경합니다. 하드잡이에요, 하드잡. 네, 일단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힘든 잡입니다. 계속 가보시죠. 오, 나연수 선수 사진 잘 나왔네요. 카드 디자인도 괜찮아요. 오, 루키 카드네요. 박은지 선수 루키 카드. 루키는 그래도 따로 분류. 오, 마스크를 끼고 경기를 했었나봐요. 정한영 선수. 아직까지는 히트이 없습니다. 네, 베이스 카드만 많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어, 제가 이거 저렴한 가격으로 라이브 브레이크도 기획하고 있으니까 신청 주세요. 부담 없이. 월스카에 공지를 한번 올려야지 <laughs> 뭔가 좀 될라나. 공지 없이 이렇게 구하려고 하니까 잘 안 구해내시네요. 와, 이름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선아 선수, 김명관. 어, 아직 뭐 <laughs> 히트이라 할 만한 카드와 선수가 안 나왔네요. 자, 베이스 카드 많다. 맞죠? 없네. 어, 뭐 있다. 여기, 여기는 그 인서트 있네요. 인서트. 넘어가 봅시다. 도수빈, 김종호. 인서트 카드는 누가 나왔을까요? 네, 남자 선수인데요. <laughs> 한성정 선수. 어, 네. 제가 소개해놓고 이 인서트가 뭔지 까먹었습니다. 오, 이거 괜찮게 만들었네요. 인서트. 맞죠? 좀 신경 많이 쓴 느낌입니다. 이번에. 가격이 좀 비싸요. 네. 가격이, 가격을 좀 올리면서 담배배를 나눴으면 좋겠, 좋았을 텐데 같이 이렇게 해놔가지고 계속 가봅시다. 아직까지 여기도 뭐 베이스 카드는 이제 좀 봤으니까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네. 네. 오, 오랜만에 브레이크 하려니까 멘트도 안 터지고 손도 좀 더 느려진 것 같네요. 더. <laughs> 이래서 라이브 브레이크 하겠습니까? 라이브 한번 해야 되는데 맞죠? 어, 잘생겼어요 이 선수.
노재욱 선수, 아이고! 오토가 나와버렸습니다. 남자 카드 오토네요. 조재영 선수 나왔습니다. 조재영 선수. 그럼 이 박스에는 끝났나 이제? 하하, 남자 카드 오토가 <laughs> 첫 박스에 터지면서 이게 남녀의 비율이 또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힛도 남배가 칠십 퍼센트 나오는 그런 케이스도 있다 하더라고요. 여배가 많이 나오면 좋죠. 네, 처음이 어, 액땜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빨리 보겠습니다. 아, 저기 인서트도 남배, <laughs> 오토도 남배. 약간 숙연해지는 브레이크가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저에겐 아직 열아홉 박스가 남았습니다. 혹시 어, 이거 왜, 왜 이러고 있지? 안 해도 되는데. <laughs> 박철우, 박철우 선수도 뭐 유명하죠. 어? 오토가 또 나왔습니다. 오토가 두 개나 나오네. 오, 한 박스에 오토가 두 개 나오는군요. 요거는 또 루키 카드고요. 오, 여배 오토입니다. 아, 근데 페퍼 페퍼 저축은행, 페퍼 저축은행이 좀 애매하죠, 팀이. 네. 어, 그래도 루키 이민서 선수의 루키 사인카드. 네, 루키니까 thank you. 오토가 두 장 나오는군요. 네. 그러면 여기는 뭐 저지 카드 같은 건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이 박스에는. 네, 페퍼와 남배. <laughs> 보통 그 여자 팀들 한 개씩 피와이티하고 페퍼하고 남배 묶어서 하시더라고요. 아, 뭔 줄 알았잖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아닌 걸로. 마지막 팩은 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봅시다. 네. 혹시나 혹시나 시나 이거 미개봉 팩도 좀 놔둬야 되겠어요. 기념을 위해서. 없죠. 네. 어, 루키인가요? 루키는 또 그래도 자, 이렇게 브레이크가 끝났습니다. 브레이크가 끝났고, 네, 구독자 이벤트는 카드쉘 toploader 바인더. 이거 너무 커서 은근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카드쉘 toploader 바인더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쉘 toploader 바인더인데 구구짜리입니다. 구구짜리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이거 보관을 잘못해서 여기 이런 데 찍힘이 좀 있어요. 찍힘이 좀 있는데 뭐 내부적으로, 내부는 아주 깨끗하니까 아니 빨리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창고에 넣어놓다 보니까 이게 좀 여기저기 좀 찍힌 게 있는데 그래도 견고합니다. 견고한데, 자, 오늘 어디 갔나 지금 요 바인더 안에 있는 바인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고요. 바인더 안에 있는 어, 손흥민 <laughs> 선수 카드는 어, 드릴 수 없고 제 겁니다. 오늘 뽑은 어, 배구, 배구 카드 히, 히트 넣어서 어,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이천 이벤트로 카드쉘 바인더와 삼만 원 상당으로 알고 있어요. 카드샘 구구 탑로드 바인더에다가 배구 선수 카드, 사인 카드 두 장 탑로드에 넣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이벤트 아닌가요? 응모 방법은 댓글, 댓글에다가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응모합니다. 이런 거 성의 없이 응모합니다. 저 이런 거 싫어해요. 네. 아, 뭐라고 할 거야. 해피써킷 들어가는 댓글, 해피써킷을 넣어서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아, 좋아요, 공개구독 필수고요. 좋아요 수하고 댓글 수하고 안 맞으면 저 응모 안 하겠습니다. 네. 제 마음이잖아요. 선물 주는 거. 좋아요 수가 댓글 수보다 많아야지, 어, 댓글은 많은데 좋아요 안 누르고 응모만 했다. 그런 경우에는 이벤트 구독자 이천 이벤트 취소하겠습니다. 네, 취소합니다. 마음에 안 들면 구독 끊으세요. <laughs> 농담 아닙니다. 네, 유튜버가 정한 룰을 잘 지켜야지 선물도 받고 서로서로 어, 영상도 보고 영상도 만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